오월 가정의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오월 가정의 달을 지켜가며 우리 가정에 예수님을 더욱 주인으로 모시는 은혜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의 달이 된다고 해서 우리 가정들이 보다 행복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영적으로 보자면 그건 분명 아닙니다. 오월 한 달 우리 가정이 그리 되지 못하도록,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못하도록 사탄은 기를 쓰고 방해를 할 겁니다. 오늘날 그 어디보다도 치열한 영적 정쟁터는 우리의 가정입니다. 예수님도 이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적을 행하셨을 때 그 장소가 어디이든가요? 한 가정이 출발하는 혼인잔치였습니다. 첫 번째 이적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첫 번째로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우연히 그리 된 걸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연이 어디 있겠습니까? 보여주신 겁니다. 그 어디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곳이 어디인가? 하나님의 기적 같은 도우심이 없다면 지켜질 수 없는 게 가정이라는 것을 첫 번째 이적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혼인잔치에 먼저 손님으로 참여하셨습니다. 손님으로 참여하셨을 때 그 문제 많은 자리에 별로 하나님의 은혜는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혼인잔치를 주관하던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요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제 주인공으로, 다시 말하면 주인으로 등장하십니다. 잘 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손님으로 계실 때에는 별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지도 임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인이 되셨을 때 달라졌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에 나타납니다. 처음보다 나중이 훨씬 더 나아지는, 세상에는 결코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게 됩니다.
올 한 달 속으시면 안 됩니다. 서로에게 잘하자. 부모는 자식에게, 자식은 부모에게, 부부는 서로에게. 그래서 가정이 지켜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건 세상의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더 잘하셔야 합니다. 가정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에게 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우리의 가정의 주인으로 모시도록 더 애를 쓰셔야 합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 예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가정에 무엇보다도 필요한 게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잘 보여줍니다. 본문의 내용을 간추려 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 만드신 것을 한탄하셨습니다. 너무 인생들의 죄가 관영했기 때문이죠. 드디어 물로 이 땅을 심판하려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노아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먼저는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그 가족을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 한번 십사 절로 가보십시오. 방주를 만들라 명령하실 때 십사 절에서는 너를 위하여 그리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시면 달라집니다. 그 범위가 확장됩니다. 십팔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아멘. 노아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방주를 만들게 하신 이유는 노아와 모든 가족들 때문입니다. 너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그리하라. 방주를 만들고 그리로 들어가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노아가 어찌 삽니까? 노아의 얘기를 시작하면서 처음 성경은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했습니다. 노아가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는 어떠한가요? 오늘 본문이 잘 보여줍니다. 자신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거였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노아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가서 너 방주를 만들라 했다면 그 인생들이 어찌 했을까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던 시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의 농담처럼 여기던 시절입니다. 게다가 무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어야 하는데 누가 그리 하겠습니까? 모두가 도망가기 바빴을 겁니다. 그런데 노아는 달랐습니다. 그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그 말씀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이게 은혜였습니다. 이게 은혜였죠. 노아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노아 혼자 어찌 그 큰 방주를 만들겠습니까? 온 가족이 함께 그리해야 했었습니다. 놀랍게도 노아의 은혜는 그 가족들에게도 고스란히 흘러갑니다. 모두가 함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그렇게 순종했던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오월 한 달 우리 성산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이런 노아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월 한 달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더 중심에, 그리고 하나님을 더 우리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 바로 이게 은혜입니다. 십팔 절을 한 번 더 보십니다. 앞부분입니다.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이 무엇인지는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바로 그 언약입니다. 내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해 주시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시겠다는 거였습니다. 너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모든 복입니다. 이 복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게끔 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 그 약속을 다시 한번 노아에게 해 주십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축복이 흐르고 흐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축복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어디로 들어가라 하십니까? 그 방주로 들어가라 하십니다. 여기 방주가 상징하는 것은 뭘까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설계도 자신이 만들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 자신이 계획한 대로 만든 게 아닙니다. 방주의 크기도 규모도 모양도 거기에 누가 들어갈지 모두 하나님이 다 결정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하나 계획한 게 있습니까? 우리가 뭐 하나 수고한 게 있습니까? 노아가 방주에 그 은혜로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의 구원도 역시 똑같습니다. 그렇게 이 방주는 철저하게 우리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 이 예수님이 얼마나 필요한지 가르쳐 주는 겁니다. 사는 방법 하나입니다. 노아도 그 가족도 어디로 들어가야 합니까? 방주로 들어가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 없이면 안 됩니다. 방주가 분명히 보여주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시거든요. 노력해 보십시오. 애를 써 보십시오. 기를 써 보십시오. 가정이 지켜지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안 됩니다. 방주를 보겠습니다. 방주를 출입하는 문은 몇 개일까요? 놀랍게도 하나입니다. 방주의 크기는 사실 어마어마했습니다. 비상시국 아닙니까? 어디를 가든지 반드시 비상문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크기라면 수십 개를 비상문은 만들어야 옳습니다. 교회 엘리베이터를 놓으면서 건물을 짓는다는 게, 그걸 짓고 허락을 받는다는 게 이렇게 까다롭구나. 야, 이거 다시 할 일은 아니구나 싶을 정도로 그리 했었습니다. 유리창 하나도 함부로 안 됩니다. 자재 하나하나도 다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사람이 이렇게 방주도안을 했다면 이게 허락이 떨어지겠습니까? 문을 더 만들어도 분명 층마다 수십 개를 만들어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뿐일까요? 하나의 사실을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자신을 두고 내가 문이다. 내가 유일한 생명의 문이다. 그 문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을 자 없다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아닙니까? 다른 이로서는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건 우리의 가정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필요한 것이 우리의 가정 아닙니까? 한 번 더 정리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오월은 세상은 그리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 한다고 해서 가정 안 지켜집니다. 바라기는 유일한 문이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우리 가정에 믿음으로 모셔드리는 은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방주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봅니다. 문에 대해서 생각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창문은 어떨까요? 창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슴 십육 절에 보면 창문은 반드시 어디로 내어야 합니까? 옆으로도 아닙니다. 오직 위로만 내어야 합니다. 누구만 바라보게끔 하신 겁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신 겁니다. 만약에 옆에 창문이 뚫렸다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노아라면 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을 겁니다. 밖에는 폭우가 쏟아지는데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상황이 어찌 되는지. 열면 어찌 됩니까? 얼마나 무시무시했겠습니까? 지옥이 따로 없었을 겁니다. 나는 살까? 나는 살까? 세상 바라보십시오. 다 무너집니다. 오월 한 달 세상 바라보시면 절대로 못 지켜냅니다. 믿음으로 지켜가는 건데 그 믿음 깡그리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닫으셔야 합니다. 올 한 달 철저하게 닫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위만 바라보셔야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예수님 믿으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른다 했는데 어떤 번역본에서는 여기 주 앞으로부터가 위로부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필요한 모든 은혜, 모든 회복, 모든 고침, 우리 가정을 살려내는 모든 능력 위로부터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 이런저런 아픔이 계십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올 한 달 우리 함께 더 위를 바라보고 바라봅시다. 새롭게 하시는 주의 은혜가 성산의 가정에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만 더 생각합니다. 그렇게 방주를 만들고 역청을 바르라 했습니다. 안팎에 바르라 했습니다. 사실 이 역청이라는 단어가 놀랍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언어 유희라고 합니다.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더 놀라운 신비스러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역청은 죄송한데 히브리 말로 코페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했느냐면 카파르라는 동사의 단어입니다. 근데 카파르가 무슨 뜻인가? 구속하다, 구원하다는 뜻입니다. 잘 보십시오. 역청은 덮는 겁니다. 물이 한 방울도 침투하지 못하도록 그 방주를 다 덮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물은 결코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 노아만 홍수를 당했습니까? 오늘 세상을 보십시오. 더 무시무시한 죄악의 홍수가 얼마나 범람합니까? 지켜낼 수 있는 거, 가정 지켜낼 수 있는 거, 제가 볼 때 오늘 여기에 앉으신 저와 여러분은 지켜낼 겁니다. 적어도 보니까 하나님 중심적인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묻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그리 될까요? 여러분의 자녀의 자녀는 그리 될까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지켜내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철저하게 우리 가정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묻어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리 되어야 합니다. 십팔 절을 다시 보십시오. 들어가라 합니다. 너도 네 아들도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도 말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당시 세상이 얼마나 살기 좋았습니까? 그 어두컴컴한 방주에 들어간다는 것. 하늘을 보니 비가 올 기세는요, 아예 없습니다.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은혜였습니다. 노아에게 은한, 임했던 은혜가 그 가족에게도 함께 했던 겁니다. 들어가자 하니 다 들어갑니다. 그 가족들이 다 들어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 성산의 가정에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노아처럼 하나님의 언약 아래 있는 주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은 신실하게 노아에게도 그 약속을 지켜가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약속을 지켜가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붙잡으시면, 하나님 붙잡으시면 노아에게 임한 은혜가 그 가족에게, 그 자녀들에게도 흘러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돌아봅니다. 명절이 되면 이렇게 형제들이 같이 합니다.
그때 어머니가 하셨던 일입니다. 다른 거 아니었습니다. 굳이 새벽기도 가셔야 합니까? 그렇게 형제들이 다 모여서 밤새도록 좋은 시간을 가졌다면 굳이 새벽기도 가셔야 합니까? 그런데 더 바스락거리십니다. 내가 간다는 것을 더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왜 저렇게 하실까? 그냥 조용히 가시지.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너희도 섬기기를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더욱 주인으로 모셔가는 노아의 은혜가 오월 한 달 성산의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받아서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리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지켜주실 줄 믿고 오월 한 달 하나님을 더욱 중심으로 모시는 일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백오십구 장입니다.